자, 문제 4번 하겠습니다. 정신 차리고 하세요. 정신 차리고. 자, 사람들은 가지고 있어. need, 욕구, 뭐 필요 그래도 돼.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를 갖고 있어. 뭐 이미지인데, 자, 완전 무결성, 자기의 어떤 무결, 자기의 완전성이죠. 완전성. 여기 나와 있죠. 완전 무결. 거기에 대한 이미지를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필요를 가지고 있다. 인간은, 사람은 누구나 다. 나는, 그쵸. 완전 무결한 사람이야. 뭐 이런, 그치. 나는 뭐, 그쵸. 예의를 잘 지키는 사람이야. 교통을 잘 지키는 사람이야. 그치? 뭐 이런 이미지. 다시 요거리 주제가 나와 있어. 그치? 그래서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필요, 욕구를 갖고 있습니다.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이미지. 완전 자기 완전성에 대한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그러한 욕구를 가지고 있어요. 자, 보여줌, 초창기의 보여줌에 있어서 이것이 뭔데 앞에는 요 문장을 얘기를 하는 거야. 자기 완전 무결을 유지하고자 하는 그러한 거에 대한 초기의 보여줌에 있어서 이 사람이 자, 위협을 했어. 여성들의 자기 이미지를 위협을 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방법이 나왔어. 말함으로써 그 여성들에게 that절이라고 말한 거야. That절. 여기 that절의 주어는 여기로 가는 거예요. 중간에 컴마 컴마 해서 삽입절로 꼈는데 그들의 커뮤니티, 지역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아니 그는 common knowledge예요. 그쵸? 그 보통의 지상식입니다. 뭐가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여성들이 둘 중에 하나다. Either A or B 여기 나와 있네. 자, 협력적이거나 지역 그 사업에 협력적이거나 아니면 비협력적이다. 아니면 뭐야? 관심이 없군요. 운전하는데 안전하게 운전하는데 관심이 없다라는 거. 당신이 그렇다라는 거. 그쵸? 누구나 알고 있다. 이렇게 위협을 준 거야. 다시요. 자, 이 사람이 위협했습니다. 여성의 이미지에, 그쵸? 이미지, 그 self image를 위협을 했는데, 자, 그 여성들에게, 자, 이 여성들에게 that절을 말함으로써야 tell A에게 을이야. That절의 주어는 뭐라고요? 여기로 갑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요거 삽입된 거라 그랬죠? 그들의 지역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it은 가주어, that 이하는 진주어야. 아니, 보통 다 알고 있다. 다 알고 있다. That절을 알고 있다. 이 여성들이 협조적인 거죠. 그 지역의 사업에 협조적이거나 또 비협조적인 거야. 지역 사회에. 아니면은 그 concern, 관심이 없다. 운전하는 데 대해서 안전하게 이렇게 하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다 라고 말함으로써 자기 이미지에 위협을 줬대. 그 여자들의 이미지에 위협을 준 거야. 뭐라고요?
자, 그 이제 그 지역사회에 있는 여성들을 불러다가 당신 첫 번째 뭐야? 당신 비협조적이시군요. 당신은 이 여자한테는 아우, 당신은 정말 협조적이세요. 첫 번째 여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자는 뭐야? 아유, 당신은 참 비협조적이시네요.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여자는 뭐야? 아, 당신은 운전을 왜 그따위로 하세요? 안전하게 안 하세요? 라고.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당신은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자, 그 다음에 fourth, 네 번째, 컨트롤 그룹. 그러니까 이제 컨트롤 그룹이라는 것은 여기서 이 통제 집단이죠. 이 통제 집단이 이번에는 어떠한 정보도 받지 않았어. 근데 뭐뭐와 관련된 그들의 셀프 이미지와 관련된 어떠한 그런 정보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하나, 둘, 세 개 나왔잖아. 네 번째 여자도 있는 거야. 네 번째 여자. 이 네 번째 여자는 뭐야? 어떠한 것도 받지 않았어. 어떠한 지상, 뭐 어떤 뭐 협조적이다, 비협조적이다, 운전하지 않는다. 이러한 걸 전혀 듣지 않은 그 그룹을 얘기를 하는 거야. 이 그룹은. 그래서 여기 이제 네 번째잖아. 네 번째 컨트롤 그룹이라는 건 뭐라고요? 통제 집단을 얘기를 하는 거야. 통제 집단은 receive information, 어떠한 정보도 받지 않았는데 relevant to는 뭐뭐와 관련된이란 뜻이야. 자, 그들의 자기 이미지와 관련된 어떤 정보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자, 이틀 후에 a fellow researcher, 한 그 동료 연구자가 전화를 했어. 각각의 여성들한테, 여성들에게 전화를 했어. 근데 뭐 하면서? asking, 요구하면서. 자, 요청하면서 그녀가 좀 그녀가 여자들의 각각이죠. 리스트, 목록을 작성하라. Every food, 어떤 모든 음식에 대한 목록을 좀 작성하라. 근데 그 음식의 품목이죠. 그녀의 부엌에 있는. 근데 뭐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Food corporation을 cooperative네. cooperative를 돕기 위해서. 다시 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상황이 하나 끝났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 뭐냐면 이제 일단은 이 그룹이 이제 이렇게 여성 네 명이라 할게. 여성의 네 명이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 이제 요게 다 한 단계가 끝났고 이제 이틀 후가 된 거야. 이틀 후에 이제 여성들한테 연락을 한 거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명한테 연락을 했겠지. 각각의 여성들에게, 각각의 여성에게 연락을 한 거야. 자, each woman이야. 각각의 여성 단수 취급했다. 자, 요청하면서 분사 구문이니까, 그쵸? 요청하면서 그녀가 뭐하라고? 그녀는 각각의 여성들이죠. 그녀가 리스트는 목록을 작성하는 거다. 모든 음식의 품목에 목록을 작성해봐. 그녀의 부엌에 있는. 근데 뭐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Food cooperative는 식품 협동조합, 우리말로 하면 식품 협동조합을 돕기 위해서 아니 너희 집에 있는 부엌에 어떤 음식이 좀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지 한번 목록을 한번 작성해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쵸? 도와줄 수 있는 음식이 있는지. 그랬더니 자, 여성들인데 who had been told, 자, 들었던 그들이 비협조적인 사람들 또는 부주의한 운전자라고 들었던 근데 2 days earlier 초창기에 이렇게 들었던 여성들이 help 도왔는데 그 연구자들을 거의 두 배나 많이 도왔대. 여성들보다. 다른 그룹의 여성들보다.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선생님이 여성의 이제 뭐 하나, 둘, 셋, 네 개의 그룹으로 나눴지만 이게 이제 그 뭐야 그랬잖아. 당신 뭐 굉장히 협조적이군요. 비협조적이군요. 운동을 그 뭐 그 운전을 그따위로 하세요. 아니면은 뭐 아무런 그쵸 그 이제 그 듣지 못했던 그룹도 있었고 그런데 이제 이러한 그룹이 네 종류의 그룹이 있었잖아요. 네 종류의 그룹이 있었는데 이 중에서 뭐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 협조적이다라고 들었던 이 그룹은 아니고 좀 이제 운전을 부주의하게 하시네요. 아니면은 뭐라고요? 당신 참 비협조적이군요 라고 들었던 이 그룹의 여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다른 이 여성들보다 두 배나 더 협조적으로 협조, 우리 집에 이런 음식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기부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했나 봐. 다시, 자, 여성들인데 had been told야. 들어왔더니야. 자, 여기서 that이 생략됐어. that절이라고 들어왔던 그 여성들이 좀 비협조적인 사람들이고 부주의한 운전자들이라고 들어왔던 그 여성들. 근데 그 이제 이틀 전에, 그렇죠? 이틀 전에 들어왔던 그런 여성들이 도왔습니다. 그 연구자들을 거의 두 배 많이, 그렇죠? 도왔습니다. 누구보다? 이러한 여성들보다. 다른 그룹들에 있는 여성들보다. 됐니? 자, twice는 두 배고요. 보통 우리가 이제 as as가 두 번 나오면 뭐만큼인데 이렇게 배수사가 있을 때는 요 as는 뭐뭐보다라고 했으면 해석하라고 얘기 많이 했죠. 그렇죠? 여성들보다 두 배 더 많이, 그렇죠? 두 배 더 많이 도왔습니다. 요 순서 알아두시고요. 자, 이 사람이 스틸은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effect 효과를 설명했습니다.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에서 여성의 동기의 관점인데 restore 복구하고자 하는 동기, 그들의 자기 개념, 자아상이죠. 자아상을 뭐로서 협조적인 사람으로서 복구하고자 하는 그런 동기의 관점에서 이 효과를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게 바로 뭐야? 완전한 자아상을 유지하려는 욕구죠. 그래서 맨 처음에 나왔던 거랑 요거랑 같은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이러한 효과를 설명했는데 여성의 동기, 뭐 복구하고자 하는 그들의 자아 개념을 협조적인 사람으로서 이게 이제 자기의 이제 그 완전한 이미지를 유지하고자 하는 필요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한 거랑 똑같죠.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 이미지가 나 당신 뭐 이렇게 비협조적이시군요. 이렇게 얘기한 사람한테 이 사람이 이제 자기가 위협을 받은 거잖아. 그럼 자기는 그런 이미지가 있을까 봐. 그래서 오히려 뭐야? 더 적극적으로 다른 일을 하는데 도왔다는 얘기죠. 다시 그래서 이 사람은 설명했는데 이러한 효과를 in terms of는 뭐뭐의 뭐뭐의 관점에서 또는 뭐뭐의 측면에서 다 돼. 자, 여성의 동기의 관점. 근데 뭐야? restore이 뭐야? 회복하고자, 복구하고자 하는 거죠. 그들의 뭐야? 자아상을 뭐로서? 협조적인 사람으로서 복구하고자 하는 그러한 관점에서 이 효과를 설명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자기 이미지가 안 좋으면 뭐야? 다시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기가 적극적으로 뭔가 다른 걸 돕는다라는 이미지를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완전한 자아상을 유지하려는 욕구에 대한 이야기야. 자, 그러면은 이 연구에 따르면 자, 위협이야, 위협. 뭐에 대한? 어떤 사람의 self image, 자아 이미지에 대한 자기는 어떤 사람이다. 남들한테 나는 어떤 사람이다라는 얘기죠. 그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한 위협이 자, induce 불러 일으키는데 욕망, 뭐 하고자 하는 욕망이요? 그들의 자, self integrity, 자, 자아의 완전함을 다시 복구하고자 하는 그러한 바람을 자, 불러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요 말이랑 이거랑 같은 말이 복구하는 거. re-establish는 뭐야? 재건하다, 복구하다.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죠, 사실은. 그쵸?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것도 같이 한번 적어 봐야 됩니다. 요약문도. 수고했어.